안녕하세요. 내주안교회 박민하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눈이 머무는 곳, 마음이 기울어지는 곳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 7장 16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먼저 배경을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리고 전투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승리였고, 당시에 하나님께서는 전리품을 포함한 여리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치라, 곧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아간이라는 사람이 이 명령을 어기고 전리품 일부를 자기 장막에 몰래 숨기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께 큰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간은 어떻게 죄를 짓게 된 겁니까? 사실 특별한 계기가 있었던 게 아닙니다. 죄의 보편적인 흐름을 아간이 그대로 밟았습니다. 21절 보면 아간의 자백이 등장하는데요. 여기에 죄의 일반적인 순서가 그대로 나옵니다. 바로 보다, 탐내다, 가지다입니다. 그는 보았고 그것에 대해서 탐냈고 그것을 하나님 명령과 상관없이 취해버렸습니다. 이 순서는 하와의 범죄와도 유사한 방식입니다. 창세기 3장 6절 말씀 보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그 열매를 따먹고, 곧 아간이 지었던 범죄와 하와가 지은 범죄가 동일한 방식으로 보다, 탐내다, 가지다 라고 하는 이 유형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는 보는 데서 시작합니다. 우리의 눈은 욕망을 일깨우는 방식으로 작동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욕망은 실천으로 기울어집니다. 따라서 눈으로 보는 것에 주의하지 않으면 그 다음으로 연결됩니다. 오늘날은 SNS, 인터넷, 소비문화 등 눈으로 접하는 게 훨씬 많아진 시대입니다. 보는 순간부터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유혹을 경계해야만 합니다. 아간과 하와가 공통적으로 보여준 점은 금지된 것을 보고 멈추지 않았다는 겁니다. 단순한 호기심이 욕망이 되고 결국엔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아간도 결국은 금지된 전리품을 자신의 장막에 감추는 실행 단계에 이르르고 말았습니다. 오늘 21절 말씀 보면 아간이 노략한 물건들에 대한 품목이 등장하는데요. 흥미로운 부분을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가 외투 한 벌의 값어치를 알아봤다는 겁니다. 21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
이 외투는 그 당시의 고급품, 일종의 명품이었습니다. 아간은 금지된 것을 보면서도 아름다움을 느꼈고 그것이 괜찮다라고 여겨서 취한 겁니다. 하지만 아간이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은 진품 명품 판정관으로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가 해야 할 일은 보고 가치를 판단하고 감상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명령은 여리고의 모든 것을 멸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명령에 순종하는 데 있어서 주위를 둘러볼 겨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건을 평가할 겨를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일을 향해 달려가야 한 사람이 평가하고 있는다, 주위를 둘러본다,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그런데 아간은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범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는 보는 순간 시작됩니다. 죄는 눈으로 본 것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확대됩니다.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 죄의 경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달려간 이가 있습니다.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은 푯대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끝까지 달려간 사람입니다. 어떻게 그가 끝까지 달려갈 수 있었는지에 대해 빌립보서 3장 13절과 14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는 잡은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났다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을 풀지 않았습니다. 푯대를 향하여서 앞에 있는 것을 잡기 위하여서 끝까지 달려간 겁니다. 죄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바른 목표를 정하고 바른 곳을 바라보면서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그 바른 곳이 어디인가? 이 땅의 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시선이 향해야 할 곳은 이 땅의 상이 아니라, 이 땅의 화려함이 아니라, 단기적인 이득이 아니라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입니다. 영원한 가치를 바라보는 바로 그 태도가 중요합니다. 잘못된 곳을 보고 잘못된 것을 쫓은 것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아간의 불순종은 그 자신뿐 아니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멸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아간이 지은 이 죄는 우리와 상관이 없는 죄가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든 아간이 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 우리를 향한 경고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선민들에게도 심판을 행할 준비가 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간의 일을 교훈 삼아 죄를 짓지 말라는 이 경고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고 우리의 눈과 마음을 주님께 고정시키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눈이 머무는 곳, 그곳은 우리의 마음이 기울어지는 곳입니다. 이 땅을 향한 눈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가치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오늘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아간의 이야기를 통해서 죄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얼마나 참혹할 수 있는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시선이 세상의 유혹과 일시적 쾌락에 머물지 않고 바울처럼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선택하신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죄를 발견할 때마다 즉시 회개하고 돌이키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과 마음을 주님께 고정시키며 거룩을 지키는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을
다음 시간에도 말씀을 함께 나누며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내주안교회 박민하 목사였습니다.
나 주님만 따라가리.